정치인이 법을 이야기하고 법이 정치를, 법률가들이 정치를 한다는 평을 받습니까? 정치인은 정치를 하시고 법률가는 법적으로 처리하십시오. 왜 정치적으로 오해받을 그런 결정들을 합니까? 구속 취소, 그걸 오해 안 하겠습니까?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 그게 법리적으로 그게 정당한가요? 제가 이제까지, 이제까지는 법원 결정에 대해서 비판한 적이 거의 없는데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그게 어떻게 구속 취소가 되죠? 이제까지 계속 날로 계산했는데 왜 그 사건만 시간으로 계산합니까? 아니, 그걸 바꿀 필요가 있다 쳐요. 바꿀 필요가 있다 치면 이름 없는 민초 사건에 바꿔야죠. 왜 대통령에 대해서 그걸 바꿔요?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오해를 하는 거 아니에요. 정치를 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러니까 법률가는 정치적으로 오해받지 않도록 법적인 논쟁을 잘 하고, 정치인은 정치를 하십시오. 왜 정치인들이 계속 법을 이야기합니까? 안타까워서 드리는 말씀입니다.